오케이. 우리 기현이도 스파링 해볼래, 형들이랑? 여기 형이랑 한번 해볼래? 형들이 좀 봐줄 거야. 어, 해가지고 한번 해볼래?
나머지 십이 초만 해. 일 분 십이 초만 할게요.
남은 시간 해줘. 얼마 남았었어 아까? 아, 그 시간 해줘요.
선생님, 세게 하면 안 되죠?
아, 해봐 해봐. 가드 대신에 잘 붙이고. 마우스피스 둘 다 잘 꼈지? 어. 근데 세게 치는 것도 내가 땅을 밟으면서 주먹이 던져지는 느낌으로 쳐봐야 돼. 팔로만 치는 느낌이 아니에요. 팔로만 빵빵 막 하려고 하면은 힘 다 빠져. 별로 못해. 응. 아이, 좋고. 가드 한 손 주먹 나가면 하나는 무조건 가드는 그냥 기본이에요. 알겠죠? 아, 선생님 고생했습니다. 열심히 들어가세요. 어때요? 한번 한번 <laughs> 그래봤자 뭐 그냥 애들 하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안 돼요? 어. 그치? 아래 위 앉았다 일어났다 위 아래 해보기도 하고 막 다양하게 해봐 얘들아. 적어도 내가 맞을 때 나도 같이 치기라도 해야 돼. 가드 제대로 잘 붙여놓고. 아니 다 했어? 아, 조용히 다 했대. 우리 어디까지 배웠지? One two weaving 아, 위빙 저기 다 했나?
네, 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복습하고 저기 형이랑 스파링 한번 할 거야.
이거 알아서 해야 돼. 왜요?
이 친구도.
괜찮아? 하기로 했는데?
아, 그래?
상원이랑도 하려고 하기로 했고. 괜찮아?
뭐 사람 많으니까 뭐 어쨌든 어, 좀 치아가 받아서.
네? 저 안 돼요.
<laughs> 아니 여기 야 몇 살인데 이 친구는.
아니, 아니.
가볍게 받아줘. 가볍게 받아.
저 자리 안
<laughs>
배우는 건 맨날 때리지.
누나랑 한번 해봐, 지안아. 누나랑 한번 해봐.
아, 저 안에 진짜 안 돼요. 아니.
왜? 아니다, 전화, 전화하고 있어.
그래요.
그래, 알겠어.
예전에 그 고학년 때 해봤잖아요.
어.
그때도 걔 되게 많이 났어. 난 세게 때려 그냥. 그렇게 못 때리는데 저만 너무 좀 때려가지고.
<laughs> 그냥 딱 가드 한 거지 뭐. 하겠나. 아,
아니, 진짜 어떻게 때리는 위치를 계속
그냥 약간 그냥 가드 하면서 툭툭 해주잖아. 그냥 툭, 툭, 툭.
이거 그게 안 되잖아요.
<laughs> 아니야, 형 꼭 해봐. 일단은 이거 뭐 전화하고 있는 거야?
아, 갑자기 전화와요.
어, 어, 미안해. 누나 전화하고 있었어.
나 코치, 아, 진짜 코치 어디 가서 어? 코치 하라니까. 야, 말을 야, 괜찮아?
어디 잘 괜찮으셨어요? 다치지 않게만 조심하세요.
아니, 내가 세게 안 때렸어.
이거 있으면은 소리 안 날 거야. 그래도 커버가 확실히 잘 돼. 이거 있으면 커버가 확실히 돼.
야!
우리 체력 다 길러보고 한번 스텝 한번 계속 밟아봐. 그렇지, 항상 우리 스텝을 밟아줘야 돼. 그렇지, 하나 주먹 나가면 하나 무조건 가드 치고. 그리고 진짜로 한번 딱 해본다 해보고.
애들이 좋은 애들기로 다 갖고 갔어요.
<laughs>
정원이 이제 여덟 시에 온대요.
여덟 시 온대?
야, 미안하다. 나 상원이랑 할 때 빌려줘.
아, 그럼 여덟 시? 일단 우리 그러면은 어, 이거 하고 오자. 헬멧 갖고 와. 헬멧 갖고 와. 빠르게 헬멧 갖고 와. 아, 이거 하고 바로 올라가게?
네? 네, 바로, 바로 상원이랑 하고 그다음 리안이랑.
아, 아, 좋아, 좋아. 이제 이 라운드.
아, 리안이랑 오 라운드 하세요.
어. 왜, 왜, 왜?
뭐라고요? 네?
어, 해봐요, 해봐요. 항상 두 손을 가드 놓고, 리안이 너도 그러고 있다가 가드 땅 주먹 내야지. 하다가 땅 가볍게.
아, 손 아파.
그대로 그냥. 상대방 주먹 나올 때가 오히려 기회예요. 상대방 주먹 나올 때 주먹이 딱 나와줘야 돼. 아니면 그냥 가드로 붙어. 그렇지, 그냥 그렇게 붙어 있다가 치면 돼. 어, 그냥 가드 딱 붙어 있다가 쳐봐. 어. 그래서 쓱 헤드 위빙, 우리 ducking weaving 해주셔야 돼요. 위빙 ducking 하면서 주먹을 그냥. 어이, 아래 위 해보고. 천천.
넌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나 봐. 어떻게 설명해 너 새벽이면
아래 위, 위, 아래 다 쳐보고. 우리 열한 시 간격 먹으면서, 미안하, 열한 시, 우리 열한 시 원투 어떻게 나갔어, 원투가. 그렇지, 물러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열한 시 간격 먹어줘야 돼. 마찬가지야. 그렇지. 그렇지.
아, 때려.
쳐봐. 오버핸드 하면, 어, 그렇지. 그렇게 쏘는 걸 막아줘야 돼요. 잽, 잽, 잘 앞손부터 잘 주고. 어이, body 그래도 됐어요. 가드 하고 있다가 그냥 침착하게 가드하면 돼. 그냥 침착하게 그냥 거기서 톡톡 튀겨내도 되고. 우리 패링 배웠나? 패링? 아직 패링 안 가르쳐줬구나. 패링. 패링 하면은 여기서 톡 톡, 어. 가볍게, 가볍게, 그냥 톡, 가볍게. 그냥 가볍게. 리안이도 마찬가지야. 몸만 그냥 가볍게 앞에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바로 이거 땅, 땅, 땅. 중심에 자체로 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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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래서 채아가 해주는 거야? 지연이가? <laughs> 지연이가 하고 싶어 하면 해줄게. <laughs> 아닌가? 어쨌든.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상관없어. 아, 일단 근데 얘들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난 모르겠다.
아, 근데 나중에 쟤네들이랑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너무 셀 것 같은데 저.
아무래도 좀 차이가 있지.
야, 이하나 몇 라운드 할 수 있어?
이 라운드 다 했어, 얘들아.
아니, 삼 라운드까지
아, 삼 라운드까지 할 거야? 오케이.
야, 태연아, 그럼 얘 지금 한 라운드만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니까. 쟤네랑 하면은 어차피 저기 있는 애들중에 한 명은 무조건 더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개 힘든데?
일단 얘네 끝나고 일단 이 친구랑 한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아마 안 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타이밍이 얘네가 딱 이 친구들 원래 낮에 오거든.
아.
얘네가 세 시에 오거든. 세 시. 세 시에 오는 친구들이라 가지고 할 수 있지, 다른 거. 지현이는 음식하고 같이 가서 일단 위빙이랑 ducking 좀만 연습할까? 자, 이거 보면서 다 위빙 먼저 살짝 해볼게. One, weaving! 다리 딱 one, two, weaving! One, two, weaving, weaving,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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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one, two, 그렇지! 항상 이 표현이 돼야 돼. 그냥 제자리에서 잽이나 제자리에서 이게 아니라 옆으로 나가면서, 옆으로 나갔다가 뒤로 빠진다는 표현이 돼야. One, two, ducking! One, two, ducking, ducking, four, four, two, two, 백, one, two, 연결!
아, 야.
One, two, four, two, two, 백, one. 잠깐만 하고 있어봐. 그래서 항상 내가 말하는 게 우리 그냥 제자리에서 잽 하는 별 의미가 없어요. 제자리가 아니라 그렇지! 열한 시로, 열한 시로 땅땅, 열한 시로 땅땅 키까지 해, 키까지. One, two 빠지면 사상 하고 나와. 사상 하고 나와. 사상 하고 나와. 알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상대방 계속 이렇게 상대 안 오면 안 나! 안 나! 위빙, 위빙, 위빙. 마찬가지야. 여기서 위빙, 낮춰. 상대방이 공격한다. 바로 낮춰. 상대방 공격한다. 낮춰. 위빙, 상대방 보면서 weaving, weaving, weaving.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 Ducking, ducking, weaving, weaving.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여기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진짜 못하는 게 이게 돼야 돼. 이게 돼야 돼. 나이스, 고생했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네?
어.
저를 안 돌려 근데 전혀 이렇게 얘기를 할 이유도 없는데 얘기를 하세요.
어. 어. <laughs> 그냥 어떻게 하다가 뭐 알았다는 거 아닐까? 그냥 건너 건너 들었다.
아니, 왜냐면은 코가 다르다 있잖아요.
나도 사실 지금 아는 사이인데 약간 친하다. 되게 친해. 그럼 오늘 스파링하고 알아보면 되지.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더 빨리. 야, 너 더 때려 그냥.
그래. 아, 카메라. 하하. 어이.
이런 애들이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봐주겠지, 너랑 할 때는.
아, 아닐 것 같아.
<laughs> 가드 잘 붙여놓고. 아이, 고생했어.